모험 모드인데? 나이스.
몇 명이야? 아, 그거 해놨어?
이야.
사람 꽉 차서 안 들어가시는데요?
아, 맞다.
그러니까 인원수 늘리라고.
미친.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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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인원수 씨발 어떻게 늘리더라?
아,
잠깐만.
아, 얘들 참가자들 잠깐만.
내 앞에 있는 얘.
네 앞에 있는 애 나야.
참가자들 잠깐 조용, 잠깐 잠깐만.
그래, 그러면 넌 경수해. 이제부터 내가 타노스 할게.
얘들아 조용히 해봐 잠깐만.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다.
야, 나 이렇게 싸가? 저랑 팀 하실 분, 저랑 깐부 해주실 분.
아, 벌써부터 저거
나랑 님들 저 가야 합니다.
뭐냐? 에?
일단
다고?
일이 생겨서.
아
일이 생겼다고?
잠깐만요.
근데 이긴다 이 사람.
아, 솔트야, 솔트, 솔트, 솔트.
아닌데? 아니, 아니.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총 6개의 게임에 참가하실 예정입니다. 게임에 앞서 간단한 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연징어 게임은 데스 게임이 아닙니다. 이 게임은 끝까지 살아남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코인을 모아 코인을 가지고 승부를 보는 것이 중심이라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시작!
뭐 언제 이렇게 줘서 뭘 봐야지.
뒤에서부터. 따스님 통과 1등. 지금 움직이시고 탈락하시면 피스터블 초콜릿 드림. 피었습니다.
솔트 탈락.
꽃이 피었습니다. 아,
뭐야? 야, 누가 먼저 똥 왜 나갔어 또?
피었습니다.
누가 먼저 들어왔어?
자, 제.
다 왔지?
어저사가 맨 마지막인 것 같던데? 끝났지?
두 번째 게임은 2인 삼각입니다. 2인 1조를 함께 달리면서 3개의 미션을 성공하고 결승선을 넘으면 통과입니다.
팀을 짜주세요.
시작!
힘차게 시작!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방금 됐는데, 방금 됐는데,
같이 가요.
실패.
지금
아니 여러분.
방금 됐는데, 방금
에? 아, 그럼 가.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없으면
넣어줄게, 여기 한. 아니, 저 돼요, 이게.
바닥에도 어? 딱 올려요. 지금 여기 딱 이거.
돌풍 오케이 오케이 돌풍 돌풍 일로와 일로와.
이거 같이 던지면 아이템.
아이고나 아이고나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레전드인데? 레전드인데? 레전드.
성공!
가라고 얘들아 가라고 가라고 얘들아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아,
가라고 얘들아
5팀 가라고!
가라고 얘들아 뭐해?
5팀 가서 발판 밟아!
아니 잠깐 여기요 여기 여기.
형!
한 판 더 할래? 아니면 그냥 이대로
아, 그냥 다 이긴 걸로 하고 넘어가, 그냥. 이거 망했어.
그래 그래 내가 인심 썼다 얘들아. 내가 지금부터 스페셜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게임에 앞서 여러분이 사용하신 무기를 지급하겠습니다. 원래 오징어 게임 했을 때 서로 죽이고 죽이잖아. 이번에는 코인을 얻기 위해서 서로 죽이는 거야. 알았어?
혹시 죽으면 코인 뺏기나요?
당연하죠.
한마디로 지금까지 했던 거 다 뻘짓이었다는 거야. 알았지?
혹시 미리 엔더 상자에 넣었으면 어떻게 되나요?
가져가.
예리한데?
자, 시작. 3, 4, 18, 19, 20.
야, 아야.
21, 14, 25,
아, 살려주세요.
37, 38, 38, 39, 40초를 해야겠다.
타노스 있다 진짜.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웰컴. 아니,
게임 종료!
두
코인.
이게 내 다이아, 내 다이아.
번째 있어.
빨리 하라고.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여러분 괜찮아. 아직 게임 많이 남아있어. 괜찮아.
맞아 이제 근데 뭐 돈이 이응.
아이, 씨발.
세 번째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호명된 인원수에 맞춰 짝을 지어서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으면 통과입니다.
자, 연우 스타트.
<laughs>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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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3명,
파랑방 3명, 파랑방 3명.
3명.
4, 4,
레 어이구.
전원 생존.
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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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2명, 2명, 2명,
파랑방, 파랑방, 파랑방.
2명.
주황색, 주황색, 주황.
보라,
어?
뭐야.
이건 뭔데?
탈락.
파랑방 받아요, 파랑방. 3명 받아요, 파랑방.
2개, 3명,
근데
아, 죽어.
<laughs>
이건
2명, 2,
2명. 2명. 2명.
오,
아니, 그만.
꺼져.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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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자.
1명, 1명.
문 먼저 닫은 쪽은 따수입니다.
개쩔어. 맞죠?
어?
이건 몰랐지? 이건 몰랐지?
돌아다녀 보세요 한번.
뭐, 구슬치기.
저, 되냐?
노을진 배경 그리고
자, 네 번째 게임은 숨바꼭질입니다.
예?
물음표?
제비뽑기로 뽑힌 술래가 동상의 버튼을 눌러 버프를 먹을 때 동안 숨어 있어야 하며 술래가 찾기 시작한 뒤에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제한 시간은 60초입니다.
보신 그분, 자, 연우 동상 다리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오리님. 자, 님들 숨어! 지금 숨어, 빨리 지금 숨어!
아니야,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돌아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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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버튼 눌러, 버튼. 검은색 버튼.
아, 버튼.
야, 뛰어, 뛰어. 아, 아.
어디가 꼴찌?
10초.
10, 9, 8, 7, 7, 6,
오.
오더사 또 나가는데?
5, 4, 3, 2, 1.
쟤 움직이는, 쟤 움직이.
다섯 번째 게임은 징검다리 건너기입니다. 앞에 8칸이 있는데 모두 지나가면 통과입니다.
기회가 주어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1번부터요. 아, 1번 어저사 건너주시길 바랍니다.
오!
오.
<laughs> 아, 2번이 누구냐? 오리, 오리, 오리. 그렇지.
오케이.
오리. 오리, 오리, 오리. 그렇지. 3번.
맞아, 썬키스트.
어, 실력 미스.
<laughs>
너나카 오른쪽인 것 같아.
나 심심한데, 아, 오,
<laughs> 죽었어.
뭐야, 누구 죽었어?
그건 여기 앞인데, 여긴데.
오세요.
안 돼!
<laughs> 얘 둘 남았어.
VIP야.
야, 자, 저기 탈락자들 다. <laughs> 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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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선택만 잘하면 어!
어?
어, 어.
수학 선생 했다. 미친.
저도 저렇게 갈래요. 잠시만.
이거 흥미 야, 야.
거기 바로 앞에, 거기 있다고 바로 앞에.
이거 괜찮아요, 밸런스? 다이아 4세트 24개인데.
미친? 그러면 내가 인심을 품을게. 그럼 내가 먹을 사람 먹어, 먹을 사람 먹어.
다이얼로시, 다이얼로시.
게임이 점점,
<laughs>
개판되네. 야, 다음 게임에서 세트 단위로 가자 그냥 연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좋아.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아닌 것 같아요.
바지 같은 소리 하네.
오케이.
마지막 게임은 수건 돌리기입니다.
자.
아, 네.
오케이. 아, 오케이. 게임 설명 제대로 안 했지, 프론트맨 새끼야. 진짜 이렇게 돌다가 바로 튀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잡기 쉬운데요.
그러니까 맞은 사람은 2초 세고 뛰세요. 오케이?
이게 수건 돌리기야? 수건 돌리기가 아니잖아요.
시작!
아니, 왜 싸워?
야, 딜레이.
아니, 아니.
아니, 왜, 아니, 캔디야.
서로 싸우는 거 아니라고!
오.
왜 또 쟤야?
아.
캔디 아웃. 코인 30개.
야, 따수가 술래야, 이번에.
시작.
2, 3, 3, 1, 8, 9, 5!
와, 64개.
그 어저사가 이번에 술래입니다.
라라.
나라, 어?
뭐야, 뭐야.
아.
야수야. 한 세트 플러스 30개.
이제. 뭐야, 왜 안 때려져?
1, 2, 6, 7, 9, 10!
오,
와, 최초 생존자. 와. 솔트 2세트.
배우의 생존이지.
그럼 반반 나눌까요?
좀 더 아래 이런.
반반 나눌.
2, 3, 4, 1, 2,
6, 8, 9. 커플이 때려!
때려! 10!
아이고.
어? 잡은 거 아니야?
아,
56개 올라주세요.
발판 밟아줘.
뭐하노?
<laughs>
네, 이렇게 들어와서 위에 잡으면 돼, 위에.
106개 나왔어?
187. 그거 아니야. 밟아, 밟아. 133개.
오.
발판만 밟아. 60개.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잠깐만, 어조사가 한 세트였는데. 338개.
우와.
다음.
124개를 할게, 그러면.
일리 가냐?
아니야, 아니야. 내가 엄청 잘 봐.
117개.
근데 제가 왜 바나나야?
잘 봐. 잘 봐.
날봐, 날봐.
나 밟았어, 밟았어.
448개!
<laughs>
오,
우승자가 정해졌네요, 그러면. 자, 제1회이자 마지막인 연징어 게임의 우승자는 두구두구 해줘.
왜 빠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우리
와.
가지고 놀아, 그냥! 이제.
선수.
와, 안 돼!
야, 미친.
명령어. <laughs> 와, 어지럽다, 이거.